내 돈이 없어졌어.
나는 네 곁에 있고 싶어.
뭐, 뭐야? 닥쳐!
네, 알겠습니다.
자, 들어가자. 나 강해졌다 이제. 상재 사십이야. 무기 사십이야. 하지만 진로화는 겁나 짧지. 겁나 안 좋지. 아니, 유각 두 개나 읽었는데 왜 이천 점밖에 안 나오지? 이천삼십 점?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? 상단일이라서 그래? 그런가? 상단일이 문제인가? 그래도 나름 잘 맞춰줬다고 생각하는데 상단일도 엄청 싸진 않아요, 생각보다. 그렇다고 비싸지도 않고. 절대 분신에 맞지 마. 어, 다 피해주고 둠스데이 딱 받고. 아예 각을 주지 마요. 안 들어가기만 해도 이제 무력이 잘 될 수가 있다. 아, 이게 맞아? 아, 조준사격? 땅! 오케이. 마지막 갈 때 저 막타를 때려주는 게 포인트거든.
카멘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곳을 벗어나야 합니다.
아, 겁나 아파 이거.
주방장!
이백십 줄 확인이요. 아, 진짜. 아, 네. 아, 얘 진짜 너무 싫어. 카멘이랑 이런 애들 너무 싫어. 백 어택 각을 너무 안 줘요. 뭐 그래도 열심히 넣어야지 뭐 방법이 있나. 어, 여기선 라이플만 쓸 거야? 그리고 끝나면은 뒤로 가서 둠스레이랑 다 박아요. 근데 시야가 별로 안 보이긴 하네. 너무 좋지야. 이번엔 누가 잡힐까요?
뭉탱이.
빙글빙글. 암수 딱 던져주고. 근데 얘는 언제 돌아야 할지 모르겠다. 아들 언제 써야 될지 모르겠다. 타이밍을 잘 모르겠어. 아, 지금 각 예뻤는데. 아, 지금 쓸 걸 그랬다. 지금? 땅! 아, <laughs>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잘 쓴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. 잘못 쓴 것 같아. 아니, 잘 쓴 것 같아.
제정신이냐?
아무튼, 음, 잘 받고 있습니다. 딜 금방 밀리겠는데? 이 정도 속도면은? 탱 터쳐주고. 저는 진짜 맨날 그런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옛날 그 패치가 없었으면은 여기서 어땠을까? 그 공속으로 게임을 했었다면은 그냥 백 어택 못 맞춰도 그냥 박아야겠어요. 쿨 타임 돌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괜히 갖고다가 어? 쿨 타임 아까울 수도 있고. 와, 이씨. 한 대 맞으니까 팔만이 달아, 진짜. 이게 맞냐? 개빡세, 정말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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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<laughs> 쟤는 혼자 저기서 왜 칼 좀 주고 있냐? 너가 뭐 고길동이야? 카운터 쳐주고. 둠스데이 삼십오. 아주 좋아요. 네, 이렇게 보니까 확실하게 상재가 스펙업 잘 되는 것 같아, 느낌이. <laughs> 진짜 한순간이라도 잘못하면은 그냥 즉사네. 이것만 맞고 가. 어, 근데 왜 안 가지? 얘 가야 되지 않냐? 음, 가라. 근데 진짜 시점 좋트다, 너무. 맨날 봐도 적응이 안 돼. 내려오자마자 쓰면은 추각 맞더라고요. 그래서 난 저기서 쓰는 편. 괜히 저기서 못 썼다가 못 쓸 것 같아가지고.
여전히 헤매고 있는 신성한 명예의
야, 다른 거 몰라도 둠스데이는 백 어택 박아야 돼. 가버렸? 진짜 일관은 너무 자신이가 없다. 자신이가 딜을 잘 넣을.
없어요. 걱정하지 마, 친구.
와, 사십오억. 스페이로 씹어준 다음에 땅땅땅땅. 궁극기까지 써줘요. 근데 데헌의 궁극기는 약하다. 샷건이 더 세다. 뭐라고? 아까 카운터 봤다고? 아, 또.
아, 참.
아, 나는 카운터 치는 편. 파멸이지만 카운터 치는, 열심히 카운터 치고 있습니다, 저는. 후! 너의 꼬리치기는 이제 다 파괴가 돼버렸어, 나한테.
차렷.
어, 도발 너무 나이스고요. 진짜 이관이 워로드랑 있는 거 없는 거 차이가 엄청 큰 거 같아.
뭐야?
어? 누가 잘못 온 거 같은데? 사소해, 사소해. 음. 오! 도화가님 살려주고. 아, 친절한 이유 데빌헌터입니다. 내가 사진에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팀원도 보살피는.
지금이야, 썬더스톰!
오, 이 채택 좋네요. 제 무력화가 생각보다 세구나. Thunderstorm 저거. 아이, 또 오자마자 참, 어? 맛없네. 자, 단심 다시 충전해주고. 딱, 딱, 딱. 카운터야. 어, 아이, <laughs> 카운터였지 않나? 아, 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고. 사소해요. 음. 아, 이거 왜 자꾸 나와, 얼음. 오징어 게임 좀 보셨나? 저가 될 때까지 딜해. 땅! 딱, 딱. 카운터야.
야, 다들 카운터 잘 치시네. 줌수데이! 아, 아, 이게 사십사 호. 너무 맛있습니다.
음, 맛있다.
차려.
도발도 너무 맛있고 너무 완벽한 파티인데? 아, 아낄 걸 그랬나? 살짝 아쉽네, 스킬이. 안으로. 자, 다음 하드는 언제 쓰는 게 좋을까요? 지금? 나쁘지 않아. 아, 너무 맛있는데? 너무 괜찮은데? 오씨, 잠깐. 한 대 맞으니까 십만 나는 거 봤어요? 방금? 후각은 안전하게 그때 쓸게요. 벨가 나오면은. 괜히 썼다가 못 맞추면은 낭패거든. 아, 근데 진짜 너무 잘 맞추고 있는데, 나. 핵어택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? 어. 폭행 터쳐주고. 벨가 안 나오나? 오케이. 나왔구나, 이 녀석. 후각으로 그냥 씹어버려. 이게 맞아. 어, 예, 예. <laughs> 까비요? 음. 아, 괜찮아. 카운터 안 쳐도 뭐 의미 없어. 금수 한 대만요. 잠시 바로. 와, 진짜 내가 갔던 파티 중에 진짜 최고로 완벽한 파티였다. 밑강. 이 밑강을 워로드님과 이제 파티원분들한테 바칩니다.
어, 정말 대단했어.